네, 여러분, 제이부시장 이재준입니다. 어, 길지 않게 오는 구월, 구월에 이루어지는 생태교통 수원 이천십삼 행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제 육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그동안 생태교통 추진팀으로 구성돼서 운영하다가 작년 십일월 정도에 추진단으로 개편해서 운영을 하고 있지만 육 개월 정도 남은 이 시점에서 이제 삼천여 공직자 전체 전 부서가 이 국제 행사에 모든 관심과 역량을 쏟아서 성공적으로 개최되는 사업으로 발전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어, 발표를 좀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제 주민들과 함께 많은 설명회와 자리를 갖고 있는데 아직 충분히 이해를 못하는 일부 주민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반대도 표명하시고 또 집단행동도 하고 계셔서 현장으로 지금 들어가서 충분히 이해를 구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어, 사업 계획에서부터 기대효과까지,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이번 구월에 개최되는 생태교통 수원 이천십삼은 국제행사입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을 성공적으로 개최한 우리 수원은 많은 국제행사들을 그간에 거쳤는데 충분히 우리 자존심, 위상과 역량을 잘 보여줬다고 봅니다. 아, 이번 구월에 개최되는 국제행사도 이클레이라는 국제기구와 유엔 해비타트라는 국제기구, 수원과 이렇게 삼자가 공동으로 치러지는 국제행사인 만큼 세계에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히려 외국에서 이 사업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사업을 우리가 자존심을 걸고 한번 성공적으로 개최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 사업은 이천십일 년 이클레이라는 국제기구가 가장 세계적으로 역동적인 국가, 대한민국에 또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이 사업의 이해를 충분히 하고 또 큰 규모의 도시가 우리 수원인데라는 것에 주목을 해서 리더십을 발휘할 만한 수원에 이 사업을 제안을 하고 우리가 전격적으로 수용을 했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사업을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지만 올 이월에 주민추진단 백삼십 명을 모셔서 구성을, 주민추진단을 구성하고요. 올해 사월에 시민조직위를 구성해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어, 삼 단계의, 어, 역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에서는 그동안에 여러 가지 준비된 마스터 플랜을 시민들에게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삼월 달부터는, 어, 도시 정비에 본격적인 기반시설 정비가 들어가서 칠월까지 마치고요. 어, 이 단계에서는 시민조직위가 본격적으로 출범되고 삼 단계 칠월 달에서 시월 달까지는 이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완성을 해나가는, 어, 그런 준비 단계가 있습니다.
어, 이 사업은 국제적으로는 기후변화에 대응해서 화석연료가 없어지는, 석유가 없어지는 이십 년 뒤 혹은 사십 년 뒤를 가정해서, 어, 자동차 없는 도시 혹은 마을, 지구를 생각해서 하는 국제적인 행사이지만, 어, 지역적 우리 시의 입장에서, 수원시 입장에서 보면은, 어, 이 좋은 명분을 갖고 침체되고 쇠퇴한, 어, 행궁동 이 지역을 도심 재생 사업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낙후되고 정체된 도시 지역의 행궁동을 새롭게 재생하는 차원의 좋은 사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우리 수원의 역량과 이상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자존심을 보여줄 수 있는 국제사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사업에 많은, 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만 우선, 어, 주차 대책과 이동수단의, 어, 여러 가지 지원과 대책을 충분히 지금 마련하고 있습니다. 주차 대책은 지금, 어, 행궁동 일원, 우리 사업 대상지 일원이 약 천오백십육 대의 자동차가, 아, 현재 운행되고 있습니다. 이 자동차를 가능하면 사업기간 내에 밖으로 이전해서 영화동의 영화지구 주차장 등 여러 지구에 이전해서 가능하면 보행과 자전거 그리고, 어, 친환경 무탄소 교통수단 다양한 수단을, 어, 적용해서, 어, 추진할 예정이고요. 이동되는 주차계획 이것을 바꾸면 지역 주민들에게는, 어, 주차비를 비롯해서 다양한 교통수단의 지원 인센티브를 준비하고자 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어, 도시정비 사업도 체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어, 새로운 도시, 새로운 재생사업의 일환으로 이 행궁동 일원, 이 사업지를 중심으로 시범사업을 펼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수원시 전체의 쇠퇴 지역의 도시정비를 추구, 추구하고자 합니다. 어, 도시정비는 현재 준비된 마스터 플랜에 의하면 오 개 분야의 사업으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기반시설 도시정비에서부터 시작해서 경관사업, 또 주거 등의 문화사업에 이르기까지 다섯 개 분야인데 단기적으로 약 백삼십억 정도를 투자할 예정입니다. 개략적인 말씀을 드리면, 어, 전체 이 행궁동 시범지역이 다른 모습, 재생사업으로 변모합니다. 어, 주택 리모델링에서부터 시작해서 도시 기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업이 전개되는데요. 어, 대략적으로 먼-, 먼저 말씀드리면 첫 번째 기반시설 분야의, 어, 특화거리입니다. 두 개의 특화거리와 한 개의, 어, 옛길 조성 사업이 중점적으로 이루어집니다. 화서문로와 신풍로가 특화거리로 재생되고요. 세 개의 옛길 사업이 새롭게 변모되고 곰-, 골목길도, 어, 새롭게 변모시키고자 합니다. 아, 예를 들면 신풍로가 이런 모습으로 변모됩니다.
어, 현재 신풍로의 한 모습을 변화된 신풍로의 모습으로 전개시키면 이렇게 전개됩니다. 어, 기반에 되는 여러 가지 시설을 바꿉니다. 또 화서문로도 현재 어, 양방향의 좁은 차도를 일방향으로 보행로를 좀 넓혀서 이 지역에 보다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때 어, 충분히 걷고 싶은 도로로 거리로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화서문로가 이럴 경우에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변모시키고자 합니다. 옛길도 세 개 정도를 시범사업으로 중점 정비를 할 예정인데요. 좁고 더럽고 밑에 집안은 상하수도가 굉장히 열악한 이 지역을 어, 최대한 주민 편익에 맞게 또 주민의 소원에 맞게 고쳐서 아름다운 꽃길, 어, 옛길로 바꾸고자 합니다. 또 골목길도 일명 우리 도시계획도로라고 하는데 육 미터에서 팔 미터의 골목길이 다양하게 이 지역에 있는데 이런 골목길도 사람이 다니기 편한 도로로 또 꽃길로 이렇게 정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이 지역에 짜투리 땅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짜투리 땅 일곱 개를 쌈지공원으로 해서 시민의 휴식 공간, 주민의 휴식 공간은 물론이고 찾아오는 관광객들에게 이 지역의 쉼터로 작용할 예정입니다. 현재 이 지역의 교통체계는 일방통행과 양방통행의 시스템으로 좀 변모시키려고 합니다. 현재는 양방향만으로 되어 있는데 일부 화서문로와 신풍로 일부 지역을 일방향으로 고치고 성곽길도 일방향으로 고쳐서 사람이 좀 다니기 편한 보폭이 넓은 보도로 전환시키고자 하는데 이 과정에서 지금 시민들과 충분히 대화를 하고 있는데 현재 우리가 계획된 이, 이 일방향을 일부 좀 수정할 방향입니다. 주민의 소원과 또 의견에 맞게 수정할 예정인데요. 이번 주 다음 주 내로 좀 정리를 해서 다시 주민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어, 이 사업은 어, 우리가 과거 정조대왕이 만든 이 수원이 가장 중심지가 이 행궁동이었습니다. 아, 수원의 가장 중심지 수원이 수원의 자존심 그러면 행궁동이었는데 이 자존심을 다시 회복시킨다라는 차원에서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어, 유사한 예가 서울의 북촌마을이라고 여러분 잘 아시는 데가 있습니다. 한 십 년에 걸쳐서 천이백억을 들였는데요. 처음에는 한 만 정도의, 일만여 정도의 방문객이 있다가 지금은 육십사만 명의 방문객으로 늘어나면서 굉장히 번성이 되고요. 주택 가격이나 또 여러 가지 삶의 질이 높아진 대표적인 마을입니다. 이런 마을처럼 우리 행궁동에 수원시 자존심인 행궁동을 그렇게 변모시키고자 주민들과 함께 노력할 예정입니다.
어, 유사한 또 사례도 광주시의 광산로도 잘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쌍방향을 사람이 걷기, 보행에 걷기 좋은 일방향으로 바꾸고 보행로를 넓힌 사례인데요. 이 지역 역시 방문객이나 주택 가격 또 주민 소득 증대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기반 정비를 하는데도 주민들과 충분히 협의해서 불편이 없도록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삼, 삼월 달부터 시작해서 칠월 달에 완성을 할 이 기반시설 정비도 일시에 시작해서 일시에 끝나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과 같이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별로 공사를 하고 나머지는 소통이 가능하게 해서 주민 불편을 최소화시키려고 합니다. 총 사 단계로 나누어서 현재 구상을 하고 있고 주민들과 협의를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또 사업으로는 경관 사업을 들 수 있습니다. 어, 우리 공방거리와 같이 간판이나 벽면을 전격적으로 잘 정비해서 어, 이 지역이 새롭게 변모시키도록 하고 있습니다. 신풍로와 어, 화서문로를 주로 중점적으로 정비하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가 정비된 공방거리의 좋은 사례를 보시고 계시고요. 또, 어, 다양한 사례들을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주거시설입니다. 어, 행궁동 일대를 가로만 변화시켜서 또 간판만 변화시켜서는 변화시킬 수가 없고 궁극적으로는 주거시설을 변화시켜야 되는데요. 현재 우리 시 예산으로 도시 르네상스를 시범적으로 일부 지역을 시작해서 도비 국비를 얻어서 이 지역 전체 또 나아가서는 행궁동 전체를 어, 새롭게 변모할 예정인데요. 도비는 지금 신청이 됐고요. 국비는 국토해양부가 새롭게 출범되면 한 이천여 원의 사업비를 공모사업으로 지원할 예정이라서 우리 시원시가 지원을 할 예정이고 어, 주민과 현재 일부 지역을 시범적으로 어, 모델을 수립하고 계획을 수립한 어, 실정입니다. 어, 삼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설계를 시작해서 도시 르네상스, 이제는 마을 르네상스 차원을 넘어서 도시로 어, 새롭게 도시재생을 펼칠 예정입니다. 현재 주민들과 그 지역 일대의 의견을 수렴해서 만든 계획안이고요. 네 번째는 환경시설, 특히 어, 친환경 도시 텃밭을 세 군데 이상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서 소득 증대, 여가활동 이런 데 쓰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어, 이 지역에 삼백여 원의 미술관 건립이 현재 잘 추진이 되고 있고요. 또 아울러서 어, 장안문 주변에 어, 식생활 개선 체험 프로그램이나 또 다양한 예절관 등의 한옥을 중심으로 하는 테마 사업들이 한 백이십억 정도 사업비를 들여서 현재 어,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어, 이 사업은 철저하게 주민 참여와 지역 협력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동안은 저희 행정에서 준비를 이제 마친 상태고요. 앞으로는 주민들과 충분히 육 개월 동안 협의를 할 예정인데요. 어, 주민들의 의견과 또 주민 추진단이 중심이 돼서 이 사업을 할 예정이니까 그런 측면에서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해하시고 설명하시고 또 설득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어, 다양한 사업의 소프트한 프로그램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태교통 마당, 그래서 다양한 문화예술 기획, 개막식과 폐막식을 비롯한 다양한 행사들이 또 준비되어 있고요. 어, 상시 행사로 행궁광장이나 또 골목길이나 또 화서문로에 다양한, 어, 생태교통에 관련되는 체험 수단과 관련되는 행사뿐만 아니라 영화제 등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아울러서 백십오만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주말에 시민 참여 주말 프로그램도 이명극을 비롯한 다양한 예술 공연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다양한, 어, 행사들은, 어, 생태교통 추진단만 준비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 계시는, 어, 공직자 여러분들 전체 삼천여 공직자가 전체 전사적으로 움직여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서 다양한 학술 세미나도 열리는데요. 이클레이 세계총회를 비롯해서 많은 국내외 행사가 이 기간 동안 열리게 됩니다. 그동안 주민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고 의견을 수렴했는데요. 주요한 의견이 대체로 이런 상황입니다. 어, 갖고 있던 차량을 영화지구 등 다른 주차장으로 옮겼을 때, 아, 좀 안전한가에 대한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보험 등 여러 가지 안전한 것을 준비하려고 하고요. 출퇴근 기간 동안에, 아, 이동 편의 수단을 편리하게 해주기 위해서, 어, 다양한 셔틀버스를 운행할 예정이고요. 어, 다양하게, 어, 제가 눈이 좀 어두워서 좀 앞으로 가겠습니다. 어, 특히 이제 요즘 반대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영업이 충분하지 않, 않다라는 문제를 많이 제기하는데, 이럴 때 임시주차장이나 하차 구간 등을 잘 정해서, 어, 주민들 편리를 도모하고요. 또 필요하다면 주민들하고 노력을 해서 아침 저녁 일정 시간을 차량 통행도 가능하도록 협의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공장이나 슈퍼 등 여러 가지 생필품 반입이 유효하도록 그렇게 서로 협의를 할 예정이고요. 몸이 불편하거나 위급한 상황이 있을 경우에는 비상구급 차량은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게 하고요. 저희가 지금 여섯 대의 전기 자동차를 마련하고 있고 국제기구가 더수 몇 대의 전기 자동차를 새롭게 가져올 예정인데요. 그런 자동차를 이용해서, 어, 저희가 서비스를 충분히 할 예정입니다.
기타 도로와 상가, 간판 정비도 충분히 이루어져서 특화거리가 유도될 것이고요. 특히 출퇴근 시간에 어떻게 하느냐 이런 질문이 많이 있는데 어, 셔틀카, 골프카, 자전거 택시, 셔틀버스 같은 것을 충분히 어, 제공을 해서 이용에 불편하지 않게 현재보다 오 분 내지 십 분 정도만 어, 유용하게 쓰면 시간을 더 할애하시면 더 이상 불편하지 않게 최대한 구상을 할 예정입니다. 예, 이 사업은 여러 가지 기대 효과가 있습니다. 어, 저는 우리 수원시가 한때는 농업도시였다가 또 한때는 제조업도시, 이제는 첨단 산업도시로 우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미래의 수원은 어떤 산업으로 갈까요? 어떤 산업으로 해야 성장 동력이 될까요? 제가 생각하는 것은 화성과 화성 안에 있는 행궁동이 우리의 먹거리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세계의 성곽도시나 유럽 도시의 관광도시를 가보시면 그 도시의 핵심은 성곽 안에 있습니다. 성곽 안에서의 삶, 보여주는 거, 먹는 거, 자는 거 이런 거에 의해서 그 도시가 유지되는데요. 우리의 수원 미래 성장 동력은 행궁동에 있다라고 보시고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 수원의 자존심과 위상과 역량을 다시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구월 한 달 이 행사로만 소나무 십만 그루의 식재 효과를 갖고요. 약 사백사십억 원의 경제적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주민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해서 이 사업을 전개해야 되는데 주민 의견을 수렴할 때 여러분들의 힘들이 필요합니다. 설득하고 이해시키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지금부터 주민과 함께 나아가시고요. 또 여러분 부서에서 이 사업을 위해서 어떤 협력을 해야 될지 지금부터 잘 찾아서 함께 이 사업을 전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제가 오 분만 더 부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이명박 대통령은 청계천을 어, 관주도로 어, 고가도로를 없애고 또 하천 위에 복개도로를 없애고 하천을 복원했습니다. 수만 상점들이 엮여 있었습니다. 이것을 이 년 반 만에 그 청계천으로 돌려놨습니다. 엄청난 저항과 반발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세계적으로 유수한 도시들이 시내 중심가를 걷고 싶은 도리를 다 만들 때 저항이 없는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 어느 한 곳 실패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인식을 바꾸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 특히 자동차에 중독되어 있는 우리에게는 이 패러다임을 깨는 게 정말 어려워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사업하는 것은 전혀 새로운 사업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역전부터 아름다운 행궁길 사이에는 전체가 일방도로로 바꿔져 있고 걷고 싶은 도로로 다 바뀌어져 있어요. 그렇게 할 때도 저항이 제법 있었지만 관이 행정계획으로 추진을 해서 지금 정착됐어요. 아름다운 행궁길이 그래서 만들어졌어요. 근데 그것을 연장하는 거에 지나지 않는 신풍동에서 화서문까지 가는 구간에 해당되는 것이 새롭게 주목받는 시점으로 우리가 지금 추진하니까 굉장한 저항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새로울 게 아니에요. 단지 여기다 뭐만 얹혀지는 거냐면 한 달 동안 차량을 제거하고 생활해보자고 하는 것이 얹혀졌을 뿐이에요. 거기에 대한 불안이 있는 거예요. 저는 거기에 대한 불안이 있는 것은 별도로 협의할 수 있다. 신축적으로 할 수 있다. 앞으로 협의하겠다 하는 생각이 있지만 구조를 바꾸는 문제는 기본적으로 전혀 새로운 문제가 아니에요. 이제까지 해왔던 건데 그것을 한 번에 이번 국제 행사를 놓고 예산을 국도비까지 넣어서 또 경제적 파급 효과를 넣어서 그리고 행궁동이 문화관광의 중심지라는 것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한 이벤트를 껴서 하니까 더욱 현명하고 더욱 지혜로운 건데 이것을 왜곡하고 있어요. 백삼십억이 한 동네에 들어가는 예가 있었어요? 이것을 동네 발전의 획기적인 기회 요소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 문제예요. 전 주민들을 설득하지 못할 이유가 없는데 늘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 갖고 왜곡시켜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늘 있어요. 왜냐하면 조그만의 인식을 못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분명하게 이 사업은 전혀 새로운 사업이 아니고 지금까지 해왔던 사업이고 멈출 수 없는 사업이다. 근데 주민들이 동의하지 않으면 그 동네 지금처럼 그럼 방치할 수밖에 없다. 점집으로 점철되고 낙후되고 그야말로 쓰레기로 가득 차 있는 그런 동네가 된 것을 어떻게 방치하겠는가. 이것을 분명히 인식을 하고 공무원들께서 맨투맨으로 거기에 핵심적으로 반대하거나 오피니언 리더 그룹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을 맨투맨식으로 꼭 우리가 설득해서 이해를 시켜놔야 돼요. 저는 그 우리 전 공무원이 달라붙어서 여기에 대해서 애정을 갖고 하면 구월 한 달 동안 정말 세계적인 축제를 주민 동의하에서 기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처음에 첫 단추를 잘못 깨면 계속 꼬여가는데 그 사례를 저는 어디서 보냐면 지난번에 신풍초등학교 이전 문제가 그랬어요. 우리로서는 하지 않을 수 없는 사업이에요. 이 년까지 국비가 집행이 안 돼서 다시는 국비가 더 이상 지원되지 않는 위기에 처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백십칠 년 신풍초등학교가 있지 않았어요. 근데 그걸 반대하는 주민들이 계속적으로 학부모들 위주로 백십칠 년 그곳에 있었던 문화유적 같은 것을 가장 오래된 전통학교를 무조건 빼낸다는 거예요.
처음에 향교에 있었던 학교를 일제시대 때 우화관을 밀고 그 자리에 들어갔던 게 신풍초등학교예요. 저는 그랬다고 신풍초등학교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학부형들 심정은 이해하지만 실제적으로 이것은 우리로서는 십 년 이상 내려왔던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사업이어서 학교 폐교에 있는 것을 학교도 살리고 학교 이름을 광교로 이전시켜서 살리고 주민들에게도 더 좋은 교육 여건으로 바꾸기 위한 그야말로 최선의 선택일 수밖에 없는 방법이었는데 그것을 계속 왜곡했는데 그 왜곡의 증폭을 누가 했냐? 언론이 했어요. 계속 그 사람들이 일방적 주장을 아주 근거 있는 것처럼 굉장히 의미 있는 투쟁을 하는 것처럼 계속 포장해서 부각시키는 일을 언론이 했어요. 지금 이 생태교통 시범 사업에 대해서도 언론이 그런 조짐을 보여요. 갈등의 구조를 더욱 증폭시키는 감이 있어요. 팩트가 아닌 것을 보도하게 해주는 거예요. 장안동 주민이 칠백 가구인데 오백오십 명이 서명을 했어요. 반대 서명. 저 그러면 그 사업 안 해요. 일방적으로 몇 사람이 왜곡시켜서 보도하는 것을 계속 부각하고 있어요. 거버넌스를 하지 않는다? 어림생주. 저는 거버넌스를 청계천처럼 관주도로 미룬 게 아니에요. 이 년 전부터 계속 주민들에게 주민 서베이 요원까지 해가지고 주민추진단 만들어서 지금도 계속 설득하고 있는 과정을 하고 국내 최초로 민간 거버넌스에 주민 참여와 주민 이해 속에 하는 사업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극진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가 있더라도 계속 설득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근본적으로 왜곡시키는 구조가 잘못된 사람의 입장을 언론이 대변해주는 일들이 초기에 분명히 바로잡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건 언론대책반에서는 초기에 몇 가지 팩트가 아닌 일로 우리 시를 공격하는 것은 핵심 그 왜곡 요인별로 잡아놓고 바로 금주 중에 언론하고 언론대책반을 가동해서 설명을 하세요. 팩트가 아닌 것으로 계속 왜곡 보도하는 것을 주민의 입장으로 대변돼서 포장해서 그냥 발표되는 것은 그때마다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 분명히 그리고 설명을 분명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민들 중에서도 주민 동의가 되지 않으면 사업하지 않을 생각 없어요. 이를테면 도시 르네상스의 장안동 일원 일 단계로 하는 거에 거기 한 동네마다 수십억이 들어가는데 기본적으로 하수관 정비하고 전선, 공중에 가는 전선 지중화시키는 핵심적 사업들이 있는데 주민들 동의를 다 구해서 안 하면 반대 이상이 많으면 안 하겠다고 딱 포기를 하세요. 그래서 분명히 그 왜곡하고 그 안에서 영업 이익 같은 거라든지 다른 보상을 노리고 앞장서는 사람들의 입장을 분명히 깨야 돼요. 이것은 시민의식에서 절망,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그렇게 왜곡하는 사람이 선동돼서 무조건 끌려가는데 상가들이 대폭 낮이는데 상점들이 나서서 반대한대요. 이건 안 돼요. 그래서 그 사업추진단에서는 거기에 음식점들 리스트를 다 정해주고 각 부서로 다 정해주고 모든 부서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이상 그 행궁동 거기에 영업점들을 이용해 주세요.
사실은 사업만 벌어지고 나면 그 다음번에 우리는 탄력받고 할 수 있는데 그 전까지 주민들을 이해시킬 구조가 필요해요. 그리고 기획조정실에서는 그렇게 진행되는 사업에서 모든 부서가 얼마만큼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지 늘 모니터를 하세요. 사실은 시로서는 국제적인 기구들이 유엔 해비타트 이클레라는 국제적인 기구와 국도비를 받아서 우리가 의욕적으로 하는 사업에 대해서 왜곡하는 것을 초장에 잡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면 굉장히 지난한 사회적 갈등을 더욱 많이 유발하게 된다. 이해하시죠? 그 앞으로도 그 저는 이런 그 거버넌스 모델들이 골목길과 또 주민 동네마다 그 주민의 이해와 참여 속에 동의를 절대 다수가 동의하는 가운데 반대하는 사람의 논리가 정말 허황되고 그 뭔가 노림수가 따로 있다는 걸 분명히 이해시켜서 중앙매스컴이라든지 방송이든지 언론에서 이렇게 일방적으로 주장되는 몇 가지 왜곡되는 사안들이 주민의 입장인 양, 우리가 전혀 주민의 의견을 도외시하고 하는 양 이렇게 왜곡되는 일 없도록 바로잡아 주시기 바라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또 그 이 주에 한 번씩 특별한 보고회를 하면서 그 방향을 또다시 잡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 공무원들의 그 적극적인 이해와 적극적인 홍보 매너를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